라지 엠버. 아! 저는 지금 노가다 중입니다. 왜냐? 상인한테 가서 열쇠랑 살 게 좀 있어요. 아이스킹. 뒤작. 노가다 좀 더 해볼게요. 상인 어디 있는지 알아요, 저. 오우야. 아이스 한번 마시고. 무기 노가다? 무기 노가다가 뭐예요? 아, 맞다! 방패 좀 그냥 진행고. 애들 엄청 달려드네. 와우. 너가 나한테 화염병 던졌지? 됐다. 노가다는 쫄보들이나 하는 거야? 아니, 저는 지금 상인을 찾았는데요. 이 진행에 꼭 필요한 열쇠를 지금 사야 돼요. 근데 소울이 너무 없어가지고. 오호, 그런 게 있었어요? 여러분 너무 친절하다. 그런 것도 다 알려주고. 누나가 너무너무 행복하다.
아, 다템이 드랍하는 데가 있구나. 미안해요. 아, 맞아. 아, 채팅창 조금 올려줄까요? 미안해요. 여기쯤에 해줄까? 내가 채팅 한번 쳐봐야지. 뿅. 뿅. 괜찮은 것 같은데? 뿅. 딱 좋은 것 같다. 저 흑기사 잡았어요. 아, 바본가? 어서와요. 보리는 처음이지? 용서해줄게. 됐다. 허허. 뒤잡 절대 안 당할 놈. 됐다. 요 정도 먹었으면 맞아. 여기 또 깝죽티 있다. 예. 두 방이면 되지 뭐. 요 정도 소울이면 충분하지 않겠어? 흑기사 또 나와? 오, 또 안 나와. 오, 없어, 없어, 없어. 흑기사 없어. 도움은 사절할게. 대신 나를 응원해줘. 오야. 그럼 나 상인한테 한번 2,300원 가지고 가볼까? 얘들아, 누나가 2,300원밖에 없지만 너희들 까까는 사줄 수 있단다. 자, 일로 가볼까? 누나만 믿고 따라와. 아, 얘네들 또 있었지. 아우야, 소울 감사합니다. 가드 풀렸는데 앞잡이 안 돼? 판정 무엇? <laughs> 얘 절대 뒤잡 안 당할 놈.
패링을 한번. 요게 패링이지, 요게. 요게 패링이지. 누나 멋있어. 일로 와서. 일로 와서. 요 놈이 또 나를 소울을 노가다를 또 도와주시네. 두 방. 제가 영어충이라 그렇습니다.
Oh, there you are. Still keeping your marbles all together?
Oh, there you are.
Then go ahead. Don't never hurts. <laughs>
필요 없어, 필요 없어. Purchase item. 오! 열쇠. 오케이. 잠깐, 보관함은 잘 모르겠고. 무기도 파네! <laughs> 근데 다 별로다. 옷도 뭐 지금 있는 게 만족하고. 아, 이거 압력 가는 거 아니야? 이게 뭐야? 몰라. 혹시 모르니까 사고, 이것도 사고. 꾸루비아님 hi. <laughs> 너네 맨날 누나 놀리는 게 재밌지? 그런 식으로 해봐. 근데 나 북한 사람인 거 어떻게 알았음? 눈치가 100점이에요. 뿅! <laughs> 아, 여기서 살 것도 더럽게 없구만. 어? 뭐 이거 다 별론데? 이게 뭐야? Repair box? 3000 소울? 알았어.
Thank you kindly.
아, 내가 사지 않았나?
<laughs>
바본가? 기억이 안 나. 그러면 3000 소울 모아서 올게. 로이드 부적. 아, 괜히 샀네, 저 부적. 아, 난 저런 졸렬템은 관심 없는데. 아, 그러면 아, 근데 내 아이템 못 파나? 저 쓸데없는 아이템 좀 많은데? 친구야, 그런 건 가르쳐줘도 돼. 내가 물어보는 건 가르쳐줘도 돼. 디자. 아, 오늘따라 디자 왜 이렇게 잘 되지? 이 새끼가 아론으로 미쳤네. 저 소드 받았고요. <laughs> 수령 정치를 위하여? 누나 감자 좋아해요. 감자가 몸에 좋은 탄수화물인 거 알아? 스트레스를 해소해주는 비타민 D가 굉장히 많단다. E인지 D인지 둘 중에 하나가 많단다. 너희들도 추울 때 감자를 한번 먹어보렴. 감자는 정말 좋은 작물인 것 같아요. 추운 지방에서도 재배를 할 수 있으니까 러시아라든지 한국의 강원도라든지 감자가 유명하잖아요. 왜냐면 감자는 땅 속에서 자라거든? 나 어릴 때 감자를 키워봤지. 시골 할머니네 집에서. 근데 땅 속에서 자라니까 따뜻한 땅의 기운을 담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우리 친구들도 추위를 이겨내고 땅속에서 열심히 알을 맺는 감자 같은 친구들이 되세요. 까르! <laughs> 이 누나의 깊은 마음을 이해를 하겠니? 너희의 그런 얕은 지식, 아니 지식이래. 얕은 지능으로 누나의 깊은 마음이 이해가 되니? <laughs> 감자튀김? 잠깐만. 누나는 사실 감자튀김을 좋아하진 않아요. 우릴 먹을 거야? 아, 내가 잡아먹냐고? 글쎄. <laughs> 봐서. 아니, 근데 나는 감자튀김은 많이 먹진 않아.
뭐 너희를 위해서 양보할게. 3000 소울아 언제 모일래? 어? 그 아저씨한테 내 거 템 팔 수 있나? 그럼 내 거 템 팔면 되는데. 하벨이나 잡아볼까? 기왕 이렇게 된 거 하벨 잡으면 또 몇천 소울 주겠지 뭐. 요 하벨 Come follow me. 온다 온다! 하벨 온다! 하벨을 데리고 일로 꼬셔서 와. 아! 아! 총 맞은 것처럼 나나나. 다행히 지하에 내 소울을 버리고 오진 않았어. 2층인가 거기 있어. 다시 가서 소울 수집해야지. 다 죽었어. 이번 한 번만 돌면 3000 소울 모을 것 같다. 너네 햄버거 시켰니? 됐다. 빠잉. <laughs> 우리 임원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왜 못해? 다 할 수 있어, 누구나.
얌마. 누구나 다 할 수 있어, 누구나. 포기하지만 않으면 돼. 그게 소울유 게임에 우리에게 알려주는 교훈이라 할 수 있습니다. 포기만 안 하면 돼요, 여러분. 여기 탑지기. 난 이런데 꼭 와보고 싶었어. 진짜 아무것도 없어? 응, 진짜 아무것도 없네. 내가 등대에 한번 가본 적이 있거든요. 느낌 되게 좋았어. 등대라든지 이런 데 한번 가보고 싶었어. 난 사실 하벨을 일로 끌고 오고 싶었어, 이 마당으로. 패링 한번 해줘. 이런 식으로 패링 가능하죠. 패링. 그러니까 3에서도 패링을 잘하는데 여기서도 좀 하네. 우선 내 소울 가지러 갈게. 킴, hi! 오랜만이야. 겜사가 아니야. 우리 경훈이는 농담도 잘해. 누나 속상하게 하지 마. 겜사가 아니야. 500소울만 더 모으면 이제 템은 다 끝났고 보스 잡았으니까 진행을 할 수 있어요. Hi. 고민 고민하지 마. 고민하지 말고 여기! 만만한 잡몹들 있는 데로 가야지 뭐. 그래야 죽어도 소울노가다 하기가 쉬워지니까. 그걸 생각할 줄 아는 너가 닥린이가 아니라는 증거. 일로 가가지고 여기로 여기로. 이 친구가 한 명 또 있지? 마이 못다. 여기 또 두 마리 있지? 창 좋아요, 창 좋아요. 사기무기더라고, 창이.
패링! 킹가 랍잡! 오, 2800. 조금만 더 모으면 되는데. 그치? 우리 좀만 더 모으면 된다. 일로 한번 가볼까? 할로. 띵띵 띠리링 띵 띠링. 아! 누가 이 그림을 망쳐, 누가. 너 임마? 이 새끼 매너가 없네. 어? 얘네 화염병 막 쓰는 것 같아, 진짜. 응? 아, 이 소울 두 개만 더 있어도 돼. 여기 한 마리 있지 않나? 어? 시체야? 거기 누구 아무도 없어요. 어? 발자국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아, 맞다. 그 아저씨 있는 데 가면 돼. 창 넘버원! <laughs> 어서와요, 이까님. 아, 여기 한 마리 더 있어요. 명작이야, 명작. 진짜 갓겜. 얌마, 왜 거기 숨어서 농땡이를 까? 다른 친구들은 지금 화염병 던지고 열심히 일하는데. 빠졌어, 이씨. 아재요!
Oh, there you are. Still keeping your marbles all... Then get... No. <laughs>
필요 없고, 이거 3000 소울 바쳤다, 진짜. 그러면은
Things are getting treacherous, a horrible and up, up if you still...
됐어? 뭐라는 거야?
<laughs>
자, 이러면 이제 다 샀으니까 진행을 해봅시다. 제가 어제 보스를 한 마리 잡았거든요. 화토불에 앉았다가 가볼까요? 그래야 에스트가 좀 있겠지? 그러면 화토불에 앉아서 빤스런을 해보겠습니다. 뿅! 이제 가드 상태로 빤스런. 비켜 이 새끼야. 자, 빤스런. 아웅! 한 방 맞았다. 자, 빤스런.
나 보스방 있는 데로 가야 돼, 빨리. 안녕. 아, 비켜! <laughs> 성질 나온다. 어? 뒤진다. 이번만 내가 봐줄게. 자, 일로. 여기! 어제 얘 잡았어요, 제가. 근데 여기서 청척 병력 같은 소리를 들었죠. 바로 제 무기가 깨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검을 들 수가 없어요. 아니, 굴러도 안 줘? 아, 이 새끼들 여기까지 따라왔네. 뭐한 놈들이야? 응? 일 열심히 하네. 굴러도 주지를 않아. 굴러도 없어. 애쓴다, 애써. 이제 Hell Gate? Short sword? 근데 battle axe도 쓸만하더라고요. 뭐야? Dragon? 여기 용 있어요? 갑분싸인데? 와. 태양 만세! Wow. Wow. 성에 다리가 있어요. 무슨 이루실 보는 거 같죠? Wow! Wow! 헉! Wow! 이게 누구야? 내가 아는 그 사람이야? 이 사람이 솔라야? 오야. 솔라. 너가 그 솔라야? 우와! 우와! 아, 어쩐지 왜 이렇게 말랐지? <laughs> 하니까. 우와! 솔라야! F12. 사진. 솔라 아저씨랑 한방. 톡.
Ah, hello. You don't look hollow, far from it. I am Solaire of Astora, an adherent of the Lord of Sunlight. Now that I am undead, I have come to this great land, the birthplace of Lord Gwyn, to seek my very own son. You find that strange? Well, you should. No need to hide your reaction.
아스토라에서 온 솔라.
I get that look all the time. <laughs> <laughs>
오, 인자해. 나 제스처 주세요.
Oh, aha. So I didn't scare you. I have a proposition, if you have a moment. The way I see it, our fates in a land brimming with hollows. Could that really be mere chance? So what do you say? Why not help one another on this lonely journey? This pleases me greatly.
패치요?
Well then, we are amidst strange beings in a strange land.
오.
The flow of time, the very fabric wavers, and relations shift and obscure.
태양만세.
There's no telling, but you to some and engage, of course, but I, if,
코앞할 수 있는 그거 줬어요. 그거.
oh, this, if I,
근데 왜 제스처 안 줘?
oh, this, if only,
제스처 안 줘!
oh, this, if only.
태양만세. 태양만세!